예, 먼저 예, 강판랑님에게 대웅이 소가 들어갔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경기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가수들 공연이 있습니다. 가수들 공연도 있고, 자, 재미있는 경기가 대웅이가 들어왔죠. 이야, 지금 이 소가 엄청난 큰 소인데 조련사가 워낙 크기 때문에 소가 그리 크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다음 들어오는 소의 조련사를 한번 얼마만큼 크냐면 진짜 큽니다.
자,
요 소가 이 앞에 있는 울창 나무를 딱 집박아버리면 나무가 두 동가리 나버립니다. 두 동가리 나버립니다. 잘생겼죠?
이 대웅이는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가 아니고 싸움하기 딱 좋은 나이입니다.
지금 소를 얼마나 닦아줬으면 소 이 빛깔 한번 보세요. 빛깔. 하루에 3시간씩 이렇게 빗어줘요. 2시간씩.
자, 이어 예, 이갑수님에게 성주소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야, 저쪽에 조련사가 몰고 들어온 성주가 크게 비죠. 조련사가 예비거든요. 한번 보세요. 큽니다. 이게 한 방에 같이 그만같이
자,
부부끼리 조금 전에 뭐라 했어요? 잡아놓으면 먹을 게 있겠다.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됩니다.
들어갑니다.
하면 안 됩니다.
자, 성주가 들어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나도 먼 당신인가요? 와, 이거하고 붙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관중 여러분들 박수 준비하시고 안주 치지 말고 대가리 들이대면 붙잡고 해야 되나 말아. 뽀뽀 한번 하고 가자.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치고.
자, 크지만 아주 잘하죠. 예. 자, 나이도 6살, 7살, 적당한 나이입니다. 자, 이 두 마리는 힘싸움입니다.
강하석 씨
예, 오늘 뭐 경기 내용이 다 좋습니다.
좋아요.
예.
자, 오늘 마지막 경기.
자, 소는 조금 더 성주가 더 커 보이죠. 자, 이 두 마리는 실수 한 번이 끝장입니다. 소가 워낙 육중하기 때문에 실수가 허용되면 바로 패배입니다.
자, 한 방에 날아갑니다. 이 소들.
아주 그 밀치기를 잘하는 두 마리 소입니다.
네, 그렇지. 요새 멸치도 나죠. 멸치. 자, 좋은 소 두 마리와 두 우주분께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말 수준 높은 두 마리 경기입니다. 소가 뭐 번질번질합니다. 윤기가 아주 철 넘쳐흐릅니다. 역시 잘하죠. 이 두 마리는 맞붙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 하이라이트 경기네요. 이 두 마리는 뭐 사실 전국대회 나가면 4강에 입상할 수 있는 소들입니다. 자, 일단은 중앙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는 양측 싸움 소들입니다. 아, 두 마리가 지금 뭐 3분밖에 안 싸웠는데 워낙 그 박진감이 있기 때문에 한 5분은 싸운 듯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진주를 대표하는 두 마리 갑종소입니다. 아, 두 마리 그 머리 놀림도 빈틈이 없죠. 자, 이제 밀고 있는 성주인데요. 자, 장 가까이로 가는가요? 자, 어느 소가 돌려 세울 수 있을까요? 자, 나이 7살의 대웅이 6살 성주입니다.
자, 이 경기 재미있죠? 예. 재미있을 때는 여러분 박수 한번 더 주시기 바랍니다. 아, 머리 놀림이 아주 빠릅니다. 이런 경기 한 경기만 봐도 뭐 여러분들 만족하실 겁니다. 자, 두 마리 아주 힘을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두 마리가 머리가 회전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뿔거리가 잘 안 되고 있어요. 자, 1000kg, 1톤 되는 소리. 아, 이제 성주가 뿔거리를 하면서 밀고 있습니다. 자, 뿔거리는 그 상대 소의 힘을 많이 약화시킵니다.
그렇지. 가자. 가자. 자, 성주가 울장을 한 걸음 한 걸음 야근야근. 지금 몸이 보면 성주가 약간 큰 느낌이 들죠.
예, 그렇죠. 예.
약간 큰 느낌 들죠.
자, 조교사분들도 예, 자, 안전에 예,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하세요. 쟤들은 안전이 최고입니다.
예, 워낙에 큰 소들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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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성주가 울장을 봤어요.
자, 돌고, 예. 예, 씨름할 때, 예, 들면 돌아가라는데 소도 마찬가지입니다. 돌아야 됩니다. 예, 두 조교사분들 아주 응원 잘하고 잘하고 있죠. 자,
자, 박수 한번 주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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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그렇지. 7분 체크합니다. 관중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또 더 멋지고 재밌는 경기 준비해서 1시 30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